인사성이 밝아 이웃 사람들에게 유난히 귀여움을 받던 아이. 사람들은 아이의 보조개가 참 예뻤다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쯤이면 이십 대 초반이 되었을 아이는 또래 친구들처럼 맛있는 것을 먹고 여행을 다니며 에스엔에스에 많은 추억을 남겼을 수 있습니다. 또한 밝은 앞날을 꿈꾸며 미래를 고민하고 있었을 수도 있죠. 하지만 아이의 시계는 십육 년 전 그날 멈춰버렸습니다. 이천삼 년 삼월 삼십일 경기도 광명시 소하동의 한 가정집. 오후 다섯 시경 초등학교 일 학년이던 전모양은 놀이터에 가서 친구들하고 잠깐 놀다 오겠다며 옷을 챙겨 입고 집을 나섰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전양은 집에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평소 이렇게 연락 없이 늦은 적이 없었기에 부모의 걱정은 커져갔습니다. 전양의 부모는 실종신고를 했고 신고를 받은 경찰은 동네 이곳저곳을 살피며 전양을 찾아 나섰습니다. 하지만 전양의 모습은 어디에서도 발견되지 않았고 그렇게 아이는 한순간 감쪽같이 사라지게 됩니다. 아이는 대체 어디로 사라진 것일까요? 일단 전양이 어디서 마지막으로 목격된 것인지 확인하는 것이 급선무였습니다. 동네 아이들의 말에 따르면 이날 놀이터에 온 전양은 친구들과 어울려 함께 놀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전양이 사라졌다고 아이들은 입을 모았습니다. 전양이 마지막으로 목격된 놀이터는 평소 전양이 동네 아이들과 어울려 즐겨 놀던 곳이었습니다. 이 놀이터는 집에서 불과 오십 미터도 떨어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었고 인근의 주택가와 아파트 단지가 밀집해 있어 인적이 드문 곳이 아니었습니다. 놀이터 주변이 사람들이 많이 오가는 위치라 동네 주민들은 그동안 안심하고 아이들을 보낼 수 있는 장소라고 생각했습니다. 경찰은 당시 놀이터에 있던 아이들을 대상으로 전양의 행방을 찾는 데 주력했습니다. 그러던 중 몇몇 아이들에게서 수상한 남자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남성이 전양을 어디론가 데리고 가는 것을 목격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경찰은 단순 실종 사건이 아니라 유괴 사건으로 보고 전양을 데리고 간 남성의 행방을 찾는 데 수사력을 집중합니다. 한편 전양의 부모는 뜬 눈으로 밤낮을 보내며 유괴범으로부터 연락이 올 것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이를 무사히 돌려보내준다면 무엇이든 해줄 수 있다는 마음으로 실낱 같은 희망을 품고 있었지만 전양이 사라진 지 며칠이 지나도 유괴범의 협박전화나 무언가 의심할 만한 수상한 전화도 걸려오지 않았습니다. 며칠이 지나도 금품을 요구하는 전화가 걸려오지 않자 성을 목적으로 한 유괴일 가능성이 대두되었습니다. 경찰은 전양이 초등학교 일 학년에 불과하다는 점에 주목해 소아기호증이 있는 인물일 수 있다고 보고 지역 내 정신질환자나 성범죄 전과자들을 대상으로 탐문수사를 실시했습니다. 동시에 경찰은 전양의 가족에 대한 원한을 품고 있는 인물이 저지른 보복범죄일 수 있다고 판단해 전양 부모의 주변 인물들에 대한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하지만 특별한 혐의점이 있는 인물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놀이터에 있던 아이들의 진술에 따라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됐던 젊은 남성의 신원 역시 좀처럼 파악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수사는 답보 상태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약 없는 기다림에 경찰과 전양의 부모 모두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어느덧 전양이 사라진 지 약 삼 주가 지난 사월 이십일일 오후 두 시경 경기도 화성시 송산면 독지리 시화 간척지 내에 있는 도랑을 지나던 한 낚시꾼은 무언가 이상한 것을 발견합니다. 낚시꾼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물 위에 떠있는 아이의 시신을 확인합니다. 그런데 시신의 상태가 너무 참혹했습니다. 머리에는 검은색 비닐봉지가 씌워져 있었고 손과 발은 나일론 빨랫줄로 묶여 있었으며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부패되어 있었습니다. 부패가 심한 탓에 사체의 신원을 확인하는 것이 힘들었습니다. 체형이나 골격으로 팔 세 전후의 여자아이라는 것 정도만 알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도랑에서 발견된 사체와 전양을 연관짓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사체가 전양이 사라진 곳에서 직선으로 약 삼십 킬로미터가 떨어진 곳에서 발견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사건에 대한 어떠한 단서도 없었기 때문에 범인이 전양을 다른 지역으로 멀리 데려가 살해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경찰은 전양의 아버지를 상대로 사체의 신원을 확인했습니다. 전양의 아버지는 사체를 본 순간 단번에 자신의 딸임을 알아챘습니다. 전양이 실종 당시 입고 있던 옷차림 그대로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경찰은 보다 정확한 신원 확인을 위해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부검 및 디엔에이 감정을 의뢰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사체가 전양이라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하지만 부패가 워낙 심해 정확한 사인이나 성범죄 여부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었습니다. 다만 사체의 부패 정도로 볼 때 전양은 실종된 지 이틀 정도 지난 뒤에 살해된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경찰은 살인사건으로 전환, 대규모 수사팀을 편성해 온 수사 역량을 집중했으나 끝내 별다른 성과를 내지 못합니다. 결국 이 사건은 지금까지 해결되지 못한 채 남아있습니다. 전양을 유괴해 살해한 범인은 과연 누구일까요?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추론을 해보며 범인의 모습을 그려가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오늘은 개인적인 추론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것에 반드시 동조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여러분 각자가 생각하는 범인의 모습을 그려보셨으면 합니다. 그럼 먼저 범인은 면식범일까요? 아니면 비면식범일까요? 사건이 발생한 놀이터는 사람들이 수시로 오가는 곳이라 지켜보는 눈이 많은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전양이 반항하는 모습을 봤거나 소리치는 것을 들었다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즉 낯선 사람이 강제로 납치하려고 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실제로 실종 당일 놀이터에 있던 아이들은 전양이 어떤 남성과 함께 어디론가 갔다고 진술했습니다. 전양이 아무런 반항 없이 순순히 범인을 따라갔다는 점을 보면 범인은 면식이 있는 인물이었을까요? 하지만 전양은 불과 초등학교 일 학년 학생이었습니다. 이는 범인이 반드시 면식범이라는 보장을 할 수 없는 이유입니다. 맛있는 것을 사준다는 등의 낯선 사람이 베푸는 호의에 넘어가 따라갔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따라서 유괴 당시 정황만으로 섣불리 면식범인지 비면식범인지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주목해야 할 점은 사망한 전양의 얼굴 부위에 씌어진 검은색 비닐봉지입니다.
보통 범죄 심리학적으로 범인이 피해자의 얼굴을 가리는 행위는 죄책감으로 분석합니다. 이미 살인을 저질러 놓고선 무슨 죄책감이냐고 할 수도 있지만 살해 후 사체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아는 얼굴을 계속 쳐다보는 것이 조금 꺼려지는 느낌 정도라고 이해하시면 될 듯합니다. 실제로 자신과 가까운 사이 혹은 안면이 있는 사람을 살해했을 경우 얼굴을 가리는 경우가 많이 나타납니다. 물론 사체의 얼굴 부위를 가리는 것을 넘어서 비닐봉지를 묶거나 테이프로 감싸는 등의 행위가 동반되면 단순히 죄책감에 따른 행위가 아니라 일종의 살인 방법 혹은 가학적인 성적 취향을 반영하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하지만 전양의 얼굴에 씌워진 비닐봉지에는 다른 특이사항이 없었습니다. 이러한 정황을 볼 때 범인은 면식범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피해자는 여덟 살 아이였습니다. 여덟 살 아이와 면식이 있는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의 남성은 과연 누구일까요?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의문은 범행 대상에 대한 것입니다. 이번 범행은 전양을 직접 노린 범행이었을까요? 이와 함께 생각해볼 것은 범행의 목적입니다. 일단 누군가를 납치하는 경우 그 범행 목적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금품, 성, 보복, 이 세 가지죠. 그런데 이번 사건의 경우 범인이 금품을 요구하지도 않았으며 뚜렷한 원한 관계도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결국 남는 것은 성 목적의 납치입니다. 성범죄의 경우 미리 범행을 계획해두었다가 범죄를 저지르기보다는 순간 자신의 욕구에 못 이겨 범행 의지를 가지고 즉흥적으로 범행 대상을 찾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전양을 직접 범행 대상으로 노렸다기보다는 놀이터에 있는 아이들 중 홀로 떨어진 아이를 노린 범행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경우 범인은 전양에 대한 일방적 면식을 가지고 있는 인물일 것으로 보입니다. 소아기호 성향을 갖고 있던 범인은 평소에도 동네를 돌아다니며 아이들을 유심히 살폈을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전양의 얼굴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굳이 범죄 대상으로 살펴봤다기보다는 성적인 대상으로 살펴봤을 것입니다. 그러다 어느 날 아동에 대한 성적 욕구가 자신의 제어 범위를 벗어났고 범죄를 저질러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을 것입니다. 놀이터에 아이들이 많은 것을 알고 있던 범인은 기회를 엿보다 전양의 아이들 무리와 떨어지자 이를 틈타 전양에게 접근해 유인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렇다면 범인은 전양을 데리고 놀이터에서 나간 이후 어디로 갔을까요? 경찰이 동네를 샅샅이 수색하며 탐문을 했지만 수상한 남자와 놀이터를 빠져나가는 전양의 모습을 지켜본 아이들 외에는 아무런 목격자가 없었습니다. 아파트 단지와 주택가가 밀집한 지역이었음에도 젊은 남자와 어린 아이가 어딘가를 지나는 모습조차 목격한 인물이 없었습니다. 이러한 정황을 봤을 때 범인은 놀이터를 빠져나간 뒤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는 공간으로 전양을 데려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공간은 크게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범인의 집이나 차량입니다. 국과수의 부검 결과 실종 후 이틀 뒤에 살해되어 유기된 것으로 보면 범인은 아이를 이틀이나 데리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차량에 태워 데려갔건 바로 데려갔건 범인은 아이를 자신의 집에 데려다 놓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다 이상함을 느낀 전양이 집에 가고 싶다고 보챘을 것이고 범인은 전양이 도망가지 못하게 하기 위해 전양의 손발을 묶어 놓았을 것입니다. 이렇듯 집에 아이를 데려다 놓을 수 있었던 점을 보면 범인은 혼자 사는 인물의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다면 이후 범인은 왜 아이를 살해했을까요? 소아기호증이 있는 범인은 자신의 성적 만족에 그치지 않고 아이를 살해하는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일단 일 차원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자신의 정체가 탄로날 것을 염려한 선택의 가능성입니다. 아이를 잠시 유인해 추행을 하고 바로 돌려보내는 경우 아이와 범인 사이의 접촉 시간이 짧기 때문에 아이 입장에서 범인을 특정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번 범행처럼 아이를 이틀이나 데리고 있었다면 범인 입장에서는 자신의 정체를 아이가 알고 있을 것이라 생각해 아이를 그냥 돌려보내기에 부담감을 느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다른 가능성도 있습니다. 범인이 소아기호증과 더불어 가학적인 성향을 가졌을 경우입니다. 가령 아이의 목을 조르면서 성적 흥분을 느낀다거나 아이를 때리면서 성적 흥분을 느끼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이를 대상으로 가학적인 행위를 가하다 아이가 사망하는 사태가 발생했을 수 있습니다. 다만 전양의 사체의 부패가 심해 몸에 남은 흔적이 없어 이러한 가학적 성향에 대한 가능성을 따져볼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가능성은 범인이 소아기호증과 더불어 살인 충동까지 가지고 있는 인물일 경우입니다. 세 가지 경우의 수 중 어떤 것이 가장 정답에 가까울까요? 개인적으로는 첫 번째와 두 번째 경우의 수 중 하나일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는 범인이 전양의 머리에 씌운 비닐봉지 때문입니다. 범인이 범행을 저지르고 난 이후 전양의 사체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꺼림칙한 마음에 머리에 비닐봉지를 씌웠을 가능성이 높다고 봤을 때 살인 충동으로 살해했을 것으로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정체를 숨기기 위한 살인이거나 가학적 행위 도중 의도치 않은 살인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러면 살인 이후의 행적도 추정해보죠. 일단 사체를 유기한 장소는 차로 약 한 시간을 가야 도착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낮에도 인적이 드물며 지역 주민들조차 거의 접근하지 않는 곳입니다. 또한 차량으로 접근하기에도 쉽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실제로 사체를 유기한 도랑이 매우 작은 물웅덩이에 불과함에도 유기 후 이십여일 후에 사체가 발견된 것을 보면 사람들이 이 도랑에 이십여일간 접근 자체를 하지 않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접근이 쉽지 않고 인적이 드문 곳임을 감안하면 범인은 이곳을 미리 알고 있었고 이 지역에 지리감이 있는 인물로 볼 수 있습니다. 혹시 범인이 이 근처에서 일을 하고 있었을까요? 아니면 과거 연고가 있던 지역일까요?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점은 범인의 범행 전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범인은 과거 범행 전력이 있을까요? 저는 이번 사건이 범인의 첫 범행이라고 보기에는 너무 대담하다고 생각합니다. 한 범인이 지속적으로 행하는 범죄도 점차 단계적으로 발전하는 만큼 이 범인은 이번 사건 이전에 아이를 추행한 전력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처음에는 아이를 유인해 추행하던 범인은 보다 강한 자극을 찾게 되었고 아이를 납치해 더 자극적인 성적 행위를 하는데 이르렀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는 전과가 있는 것과는 다릅니다. 몇 차례 추행 과정에서 한 번도 적발되지 않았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전과자들을 중심으로 수사를 하면 빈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 내용을 종합해보면 범인의 모습이 어느 정도 그려질 것 같습니다.
먼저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의 남자로 경기도 광명시 소하동 부근에서 혼자 거주하는 인물이며 사체를 멀리 유기한 것을 봤을 때 차량을 소지하고 있을 것입니다. 또한 시야 간척지 부근에 지리감이 있는 인물입니다. 이 근방에 직장이 위치해 있을 수도 아니면 과거 연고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인물은 아동에게 성적 흥분을 느끼는 인물로 과거 범행 전력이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추론한 범인의 모습과 실제 범인은 얼마나 일치할까요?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은 오늘 한 추론은 사람의 일반적인 행동을 상정한 것이라는 점입니다. 하지만 사람은 언제나 합리적인 선택을 하는 것은 아니며 언제든 돌발적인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우연성까지 추론하기는 힘들기 때문에 배제하긴 했지만 사람의 행동을 이해하는 데에는 그런 우연성을 늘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여러분은 어떤 범인의 모습을 그리셨나요? 제가 그린 범인의 모습과 많이 다르신가요? 십육 년 동안 자취를 감춘 범인의 진짜 모습은 무엇일까요? 여러분과 제가 생각한 다양한 가능성 속에 진짜 범인의 모습이 있을 것입니다. 이상 참맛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사건의 범인은 추가 범행을 저질렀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쩌면 전양에 대한 범행이 일종의 변곡점이 되었을 수 있습니다. 제 생각에 전양을 살해한 것은 이번 범인의 첫 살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첫 살인을 저지른 범죄자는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살인이라는 행위에 무서움을 깨닫고 다시는 살인을 하지 않는 유형도 있는 반면 오히려 살인 충동에 눈을 뜨는 유형도 있습니다. 저는 이번 범인이 살인이라는 행위를 저지르고 난 이후 무서움을 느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비닐봉지를 아이의 머리에 씌웠던 것으로 추정합니다. 따라서 이후 살인은 하지 않고 아동을 대상으로 한 성범죄 쪽으로 추가 범행을 저질렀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추가 범행을 하면서 아직까지 한 번도 잡히지 않았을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보고 아마 다른 범행으로 죗값을 치렀거나 지금도 치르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전문가들은 소아기호증이 성적 콤플렉스에서 발현되는 것이라고 판단합니다. 연구 결과 소아기호증 환자들 중에는 성생활에 문제가 있는 경우나 성기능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으며 어린 시절에 성추행이나 성폭행을 당한 경험이 있는 인물도 꽤 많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러한 소아기호증 환자들은 자신의 소아기호 성향을 대놓고 겉으로 드러내지 않습니다. 따라서 주변에서도 소아기호증 환자임을 눈치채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친절함으로 자신의 성향을 감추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히려 주변 사람들로부터 좋은 이웃, 좋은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기도 합니다. 지금도 우리 곁에서 소아기호증 환자들이 그 추악한 얼굴을 숨긴 채 살고 있을지 모릅니다. 전양 사건이 발생한 지 약 일 년 뒤인 이천사 년 이월 십육일 전라남도 목포에서 사십 대 남성 김모 씨가 검거됩니다. 이월 팔일 목포시 옥암동의 한 상가 앞에서 여자 초등학생을 납치한 뒤 다음날 집으로 돌려보냈다가 초등학생 납치 혐의로 검거된 것이었습니다. 경찰은 김 씨의 인상착의가 전양 사건 용의자의 몽타주와 흡사하다는 점을 들어 전양 사건이 발생할 당시의 행적에 대해서 조사를 했습니다. 수사 결과 전양이 실종되었을 당시 경기도 광명시와 인접한 안산시에 거주하던 김 씨는 전양의 사체가 발견된 달인 이천삼 년 사월 미성년자 유인죄로 구속된 뒤 그해 십이월 출소한 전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김 씨는 전양 사건과 무관함을 주장했고 조사 결과 뚜렷한 혐의점도 드러나지 않으면서 김 씨를 범인이라고 확정하지 못했습니다. 김 씨는 정말 범인이 아닐까요? 이상 뒷이야기였습니다.